어, 나 이러고 왔어? 안녕하십니까. 아, 나 이거 이러고 왔어요.
왜 이걸 타고 오셨습니까? 길도 미끄러운데 대표님.
아, 이거 좀, 아, 나 이거 그냥 이러고 왔네.
아, 이거 쉬고 오셨다고요?
응.
어.
아, 쉬고 있었는데. 와.
아니, 안 추셨어요?
아.
길이 오늘 별로 안 좋았는데 어떻게 또.
에이, 그냥 뭐.
이거 충전해드릴까요, 대표님?
아, 네, 네.
네.
어이구, 잠깐만. 여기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일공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엑스라이더 본사에 방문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잠깐 왔습니다. 왔는데 뭘 타고 왔냐? 제 걸 타고 왔죠. 어, 제 기체를 처음에 타고 왔고, 어, 근데 문제가 있어요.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 젠장. 그래도 영상 하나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ghs> 엑스라이더는 지금 이렇게 청담동에 본사 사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런 제품들도 많이 있고 시승품도 있고 에이에스도 하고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나오셔도 되죠?
아,
<laughs> 방금 엑스라이더 대표님이 어, 딱 나오셨다가 들어가셨네요. 요즘에 판매량이 요즘에는 이제 물건이 없어서 못 파니까 이제 일월 달부터 아마 예판을 할 예정이고요. 그러면서 이십사 년도 아마 준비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자, 보시면 아주 많아요. 어, 연예인들 사인부터 어, 개인적으로 타시는 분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아주 인기가 많죠. 어, 오, 이쁘다. 뚜껑. 야, 전보 케이스가 이렇게 바뀌네요.
색감 펄도 아주 잘 들어가 있네. 지금도 보시면 엑스라이더가 올해 되게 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롱 시트를 짜놨어요. 고퀄리티에 있는 롱 시트들을 짜놓으면서 이 인승으로 tandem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앞 뒤에 이런 방향 지시등이 있으면서 요것 또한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없어서 못 파는 엑스라이더 여기 맞네요. <laughs> 다 뭐 수리 들어오거나 했던 거라서 점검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정비를 하는 기체가 하나 있어요. 혹시 이 제품은 누구 건가요?
곽튜브 겁니다.
곽튜브 거? 어, 요즘에 핫하던데 곽튜브?
여행 많이 다니시죠?
이거 타고 저거 국, 이번에 국토종주한 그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엑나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연예인들이나 셀럽 그리고 유튜버들이 너나 할 거 없이 요즘 탄다고 난리인데, 야, 곽튜브가 이번에 국토종주한다고 이거 타고 한번 쭉 갔었거든요. 그러면서 또 엑나의 또 한, 하나의 발걸음이 더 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저는 왔으니까 이야기 좀 하고 <laughs> 시간을 보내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좀 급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내년도 이십사 년도 기대가 되는 엑스라이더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